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로이스 로리의 최초의 아이입니다. 이 책은 역사적 사실을 기반해 호기심, 질문, 상상을 더해 이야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따뜻한 마음과 시선으로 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역사, 소설, 수필 세 가지 장르가 적절히 조합되어 구성된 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작가만의 이야기가 있고 그 전에 역사적 사실을 설명하고 그 후에 작가의 소회를 수필 형식을 빌어 밝히고 있습니다. 어쩌면 이야기 내용보다 이 구성이 더한 감동을 전해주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봤고요. 자, 그렇다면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 간단히 제가 적어보았는데, 역할의 한계를 넘어선 내 존재의 흔적을 남기는, 의도치는 않았지만 죽음 뒤에도 누군가에게는 기억될 나, 나는 거기 있었고 내 삶을 살아냈다. 존재의 의미 이 정도? 그래서 이 책을 이야기를 좋아하고 읽는 것을 넘어 쓰는 것에 호기심을 느끼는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추천합니다. 이상 깨독쌤이었습니다.